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무경 영부 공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기후정월 1일 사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연월일 시를 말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될 점이 연주라고 하는 거, 연의 기둥이라 그러죠. 연은 입춘 그 들어오는 시간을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그 뜻은 만물이 땅에서 소생하는 새해의 시작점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역원이라고 있어요. 이것은 하늘이 열려 양이 처음 움직이는 동하는 동지, 일양 시생하는 자리, 그러니까 동지라 그랬죠. 동지로 이 모든 이 달력의 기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해에 그 해를 이 경계 짓는 데에서 여기 동지는 그 해의 전에 갑자월에 계해년이 돼요. 계해년 갑자월인데 이 연의 연주를 지나면 갑자년. 그래서 입춘이 들어오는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갑자년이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상식을 우리가 알고 이제 공부를 하면 좀 더 방법이 쉽겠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여기에 보이는 것 같이 이 무신년 11월 29일, 11월 29일이 이 동지가 이 역원이 시작된 달이에요. 그래서 무신년 갑자월 신해일. 그래서 2시 31분에 동지가 돌아왔어요. 그래서 역원으로 보면은 이 1908년 11월 29일 2시 31분이 1분째가 이제 첫 양이 들어온 그 시간이 되죠. 그래서 그 시간은 이제 을미시가 되죠. 그 다음에 참고 삼아 이제 그거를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1908년 무신 12월 24일, 무신 12월 24일이 무신 12월 24일 을해일에 천주님이 좌선공사를 보셨죠? 그래서 이때는 을축월이 돼요. 을축월 을해일, 이 하연에 좌선을 시작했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이 연도수나 이 저기들은 여러분들이 참고사항으로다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기유년 6월 23일 관왕공사를 받죠. 그래서 기유년 임신 6월 경자 23일 경자일이에요. 그래서 이 관왕공사는 이제 삼계를 일원화시키는 공사죠. 그래서 경자일이라 여기선 대시 태조 출세라는 그 대시가 나오죠. 대시 태조, 그 시간의 그 원조, 큰 시가 나온다 하는 것을 예시해 놨죠. 그래서 낙서법으로 해서 보는 경자일에는 갑이나 기일 때는 갑자시가 첫시가 되고, 을이나 경일 때는 병자시가 첫시가 돼요. 이게 경자일이니까는 여기 을이나 경이는 병자시가 첫시가 되죠. 그래서 병자일이 이제 병자가 첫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우리 용담법으로 보면 기갑, 기나 갑일 때는 계사시가 첫시가 되고, 을이나 경일 때는 경을 을, 을사시가 첫시가 되죠. 그래서 이때 이 관왕공사는 경자일이라 우리 여기 기유정월 1일 사시에서 보면은 그 시간이 정월 1일에서 6월 24일이 많이 같죠. 그러니까는 이 기점으로 해서 보는 이 경자를 낙서법으로 할 게 아니라 이제 용담의 그 시두법으로 경을을 을사시가 여기에 해당이 나오는 거죠. 경을을 을사시가 나온다는 것을 대시태조가 나온 거. 그래서 계사시는 그 천주님이 화천한 시간, 그 옆에 이제 1909년 기유년 임신 24일, 에? 이때 사시에 이제 화천을 하셨죠. 그래서 이 임신, 이 신축일 날은 경자, 낙서법으로 보면 여기서 갑기는 병자, 을은 갑자, 그 다음에 을이나 경이는 병자, 병이나 신인 때는 갑병, 무자가 첫 시가 돼요. 이게 무자에서부터 이 사시를 따져가서 보면 무자, 기축, 경임, 신묘, 임진, 계사시, 여기가 계사시가 돼요. 그러니까 계사시에 천주님이 화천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계사, 갑오, 우리가 첫 그 저기가 계사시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계사시에 화천을 해서 미륵불 출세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그때 화천하신 미륵불 출세 시간이 계사시. 그 다음에 이제 현무경을 성편한 지가 1909년 기유년 정월 1일 사시만 찍혀나와 있죠. 그런데 여기서 기유는 연으로 볼 수 있고, 이것은 우리가 관왕도에서 기가 내 자신이 완성을 해서 유부하고 관왕공식을, 이 기는 이제 천주님을 처음엔 천주님을 볼 수 있고, 유는 옥주통부 유로서 이제 말순이를 볼 수 있죠. 그래서 관왕 예식공사, 그래서 점거후비소가 처음 시작이 되는 그러한 연이 되죠. 점거후비소. 그래서 이 예식공사로 인해 가지고 이 후비소의 점거후비소는 말순이가 주인이 된다, 이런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을 천주님과 후비로다가 보지 말고 우리가 인간 자성이 발현돼서 이것이 자기 이제 본성을 얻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기유. 그 다음에 정월. 이 1909년 1월 하면 을축월이 돼요. 아직 입춘, 여기에 보면 1월달이 병인 이 달을 못 써. 아직 지나질 않았어요. 입춘이 안 지나서 을축월이 돼. 12월이 돼요. 양력으로, 음력으로는. 근데 정월 했죠? 그럼 여기도 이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음을, 바를 정자를 써놨죠? 요것이 이제 오원두, 분각이 나온다는 것을 예시를 해놓은 것이 되죠. 그 다음에 일일이 임오일인데, 일도 모든 것의 본체는 일이 돼요.
그래서 이게 기유년 정월 1일 사시해서 박아놨지만은 이것을 이렇게 날짜로 기유정월 1일 사시 날짜로 볼 것이 아니라 이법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이 기유가 내가 자성을 회복을 해서 밝음이 바로 얻어진, 획득한, 견성을 한 그거를 뜻하고, 여기서 이 정월은 모든 것이 오원두로서 시작이 되는 그러한 관점, 오관기점이죠. 연월일시는 천지가 가는 도수고, 분초 경각은 사람이 쓰는 건데 이 분각이 중심이 돼서 연월일시를 돌리죠. 그래서 그게 바른 유월세수, 옥주통, 뭐 유부라 그러죠. 유부가 우리가 이제 나오는 것을 이제 예시를 할 수 있고, 오원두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비결에서 말하는 정도령이 바로 유월세수가 되죠. 정도령, 정도령 이 성시 정이 아니라 이 바른 오원두를 쓰는 이 심안이 밝아져 나온 자성의 빛이 실제 자성의 그 빛이 나올 수 있는 달. 일은 모든 것의 근본은 만법 귀일이 된다 그랬죠? 여기 이제 만법 귀일로서 일로 보고, 근데 사시라고 점만 찍어놨죠? 사시. 요것은 이제 모든 것이 다 자성이 밝아져 나오는 이 오관 기점에서 만법 귀일이 돼서 된 이제 여기 사시가 점 하나 찍은 거예요. 시작된다 이런 얘기예요. 사시에서. 그러고 보면은 이제 씨는 뿌려졌죠. 천주님이 평천하는 내가 해놨으니 치천하는 여러분들이 해라 그랬어요. 이 씨는 뿌려놨으니까 이제 여기서 발화시켜서 싹이 나고 자라서 잎이 되고 열매를 맺히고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관점에서 이 기유정월 일일 사실을 봐야 된다. 그래서 꼭 어떤 뭐 해가 들어와서 80년 신명이 돼서 80년 기사년 뭐 3월 16일 이런 그 이쪽에서 쓰는 용어들만 대동해서 볼 것이 아니라 이거는 여러분들이 내가 이것을 만드는 것은 내가 하기에 달렸다. 그래서 모든 그 성경신을 다해서 이제 내가 성도를 하고 완성을 하는 것은 나에게 달려있다 하는 이런 것을 내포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임오일이니까 이 용담도 법으로 보면은 임정 기사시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대시 태조로 볼 때라면 을사시를 볼 수 있고, 사시가. 그래서 이거는 아직 사시 시간만 들어왔지 일진이 아직 안 들어왔기 때문에 기사시를 쓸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양일이니까 완전히 6시간 자축인묘 진사 6시간이 아직 덜 찼으니까 기사시를 쓸 수가 없어요. 쓰려고 해도 임정기 기사시로. 그래서 대시 태조 관왕공사에 왔을 때 을사시로다가 생각해도 되고, 기사시로 봐도 되고, 아까 서두에 얘기한 내가 이 사시는 각자에게 뿌려진 그 성불할 수 있는 가능성의 점 하나 찍은 시간이다. 그래서 완성을 이루고 하는 연월일시 분초경각은 내가 스스로 만드는 것이지, 이렇게 정해져 가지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기에 돼 가지고 기사년 3월 89년 3월 16일, 그래서 기사년 정유월 신해일 정사시 이렇게 사주가 성립이 됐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뭐 달라진 게 있습니까? 그 다음에 옆에서 볼 때 이제 1909년 기유년 정월 1일이 연주로서 등극하는 거가 양력으로는 2월 4일이고 음력으로는 1월 14일 을미일이네요. 시간은 병술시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것은 연주가 시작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해서 이 기유정월 1일 사실을 그 어떤 틀에 얽매이지 말고 이렇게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도솔천의 하루가 인간 세계의 100년, 400년이라 그랬어요. 인간 세계 400년이 도솔천의 하루가 된다 그랬어. 그러면 지금 2023년이니까 천주님이 1909년 6월 24일 미륵불 출세로 했으니까 114년밖에 안 됐어요, 지금.
그럼 114년이면은 하루도 안 돼. 여기 표를 보면은 오전 오후로 봤을 때 여기 0시에서 오전 6시, 낮 12시, 예? 오후 6시, 그 다음 24시가 돼야지 만 하루가 되는 건데 114년 하면은 4분의 1, 4분의 1, 400년에 114년 4분의 1에서 여기 하나, 이제 오전 7시밖에 안 된 경우예요. 이게 하루도 안 이루어졌는데 언제 때가 오나, 언제 뭐가 나타나서 미륵불이 출세해서 나를 인간 세계를 도와주고 그 어떤 사람이 탁 나타나서 세상이 확 바뀌고 하고 하는 이러한 생각들은 이 도표를 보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참고 삼아 여러분들이 아, 지금 천주님이 여기 인간 세상에 화신불로 오셔가지고 공사를 해놓고 나서 아, 가신 지가 지금 114년이니까 하루도 도솔천원에서 보니까 이제 7시쯤 됐구나. 오전 7시쯤 됐구나. 아직도 까마득해요, 시간이. 칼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제는 내가 때를 기다릴 것도 아니고 누가 와서 구원해 준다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이 기유정월 1일 사시에서 봤듯이 이 밝음이 들어오는 이 정신세계가 완성을 치달아서 그 기점을 잡아준 것 뿐인데 이것은 누가 해야 되냐? 여러분들 자신이 해지 남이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기유정월 1일 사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측면으로 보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